주민의 안전과 범죄 예방을 위해 힘쓰는 마포구 자율방범연합대 출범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마포구 곳곳에서 제27회 노인의 날을 맞이한 경로잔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염리동과 서강동의 모습을 전해드립니다. 시립 마포 노인종합복지관이 오는 31일까지 2023년 어르신 작품 전시회 마포 아름다운 동행을 진행합니다. 급식관리지원센터 등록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를 대상으로 집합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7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구의 든든한 지킴이 마포구 자율방범연합대가 새롭게 출발합니다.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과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주민 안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분들이 모여 출범 발대식을 진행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5일 마포경찰서에서 마포구 자율방범연합대 출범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마포경찰서장 및 지역관서장과 마포구청장, 마포구 자율방범연합대장 및 각 동의 자율방범대원 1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마포경찰서에서 주관한 이번 행사는 자율방범연합대 출범을 축하하며 위촉장과 신분증을 수여했고 업무 유공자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한편 마포구 자율방범연합대는 주민들이 자율적으로 조직해 관할 지구대 및 파출소와 상호 협력 관계를 맺고 관할 지역 내 방범 활동을 하는 자원봉사 조직입니다.
계속해서 어르신들을 위한 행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10월 경로의 달과 10월 2일 노인의 날을 기념해 마포 곳곳에서 경로잔치가 열리고 있는데요. 관내 많은 어르신들이 참석해 먹거리, 즐길거리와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그 현장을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염리동 경로잔치가 지난 26일 K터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관내 저소득 및 경로당 어르신 약 280명이 참석했으며 어르신들은 이날 푸짐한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날 서강동 주민센터는 서강동 경로잔치가 펼쳐졌습니다. 약 200명의 어르신이 함께한 이날 행사는 역시 식사 등을 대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창전 어린이집 합창단의 멋진 공연도 펼쳐져 어린이들의 고운 노랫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포 곳곳에서 계속되는 어르신 경로잔치, 많은 어르신들이 웃음 넘치는 행복한 시간 보냈길 기대합니다.
현재 지하철 6호선 광흥창역에서는 멋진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직접 취미활동을 통해 만든 작품이 역 통로에 활짝 펼쳐진 건데요. 이번 달 말까지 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좋은 계절 속 많은 관심 바랍니다. 시립 마포 노인종합복지관이 2023년 어르신 작품 전시회 마포 아름다운 동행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어르신들의 취미 활동을 활성화해 노년기 자아 실현을 도모하고 어르신의 작품을 지역사회와 공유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전시회는 서울교통공사의 협조로 지하철 6호선 광흥창역에서 펼쳐졌습니다. 이곳에서 서예, 사군자, 캘리그래피, 손뜨개 등 총 71점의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는 31일까지 누구나 자유롭게 관람이 가능합니다. 역을 오가며 어르신들의 아름다운 작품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식품위생을 최종적으로 음식을 먹기까지 모든 단계에 걸친 안전성에 관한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맞벌이 가정이 늘어나면서 아이들의 식품위생에 있어 어린이집의 역할 또한 중요한데요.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를 대상으로 급식 관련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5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급식관리지원센터 등록 어린이집 원장 및 교사를 대상으로 조리실 위생 및 안전관리에 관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마포구 어린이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 주관한 이번 교육에는 센터 등록 급식소 원장 및 교사 약 100명이 참석했습니다. 조리실 위생 및 안전관리 방법, 사례별 발생 가능한 조리실 위생과 안전 문제 등이 교육의 주요 내용으로 다뤄졌습니다. 이번 교육이 어린이 지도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지 1년이 됐습니다. 아직도 상처는 아물지 않았는데요. 앞으로는 그런 아픔이 발생하면 안 되겠습니다. 구도 계속해서 안전관리와 점검에 힘쓸 예정이니까요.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도 안전에 신경 쓰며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